반갑습니다. 쿠팡이나 알리익스프레스 제품 중에서 가성비 제품만을 엄선하여 소개해드리는 요거사바입니다. 제품의 품질과 가격은 기본이고 배송 정보와 구매자 리뷰 등을 꼼꼼히 따져서 해당 제품의 랭킹 1위부터 10위까지 고르고 고른 제품으로 10개를 추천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이니까요. 오늘도 시청 정말 감사드리며 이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의 돈과 시간을 아껴드리는 유익한 정보가 되길 바라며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추천해드리는 제품 중에 마지막에 3개의 제품들은 정말 최고의 가성비 제품으로 현명한 알뜰 구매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클릭 한 번이면 로켓처럼 빠르게 배송이 되고 대부분 제품들이 무료 배송에 무료 반품까지 되니까 필요하신 제품은 바로 구매하셔서 사용이 가능하세요. 상품에 대한 정보는 영상 업로드한 날짜 기준이니 구매하실 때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상품 정보를 원하시거나 구매를 원하시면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세요. 빠르게 필요한 물건 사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은 좀 더 귀한 일에 쓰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채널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4위까지 잘 보셨나요? 이제 3위입니다. 3위는 디커스텀 남녀 공용 2WAY 베스트 경량 패딩 조끼가 차지했습니다. 깔끔한 디자인은 물론이고 가볍지만 보온성이 매우 뛰어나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활용도 높은 패딩 조끼입니다. 넥라인은 라운드와 V라인 두 가지로 연출이 가능하네요. 색상은 블랙과 네이비 차콜과 카키 그리고 크림색 이렇게 5가지가 있네요. 자, 2위입니다. 2위는 바로 MNC 남녀 공용 초경량 심플 라운드 패딩 조끼가 차지했습니다. 깔끔하고 베이직한 디자인의 패딩 조끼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잘 어울리겠어요. 레이어드를 해서 입어도 좋은 아이템입니다. 오픈하고 클로징할 수 있는 스냅 버튼이 매우 편리해요. 겉 포켓뿐 아니라 내부에도 포켓이 있어서 실용적이에요. 대망의 1위는 바로 캐런 남녀 공용 경량 패딩 조끼가 차지했습니다. 미니멀하고 베이직한 디자인에 매우 착한 가격까지 흠잡을 데가 없는 패딩 조끼입니다. 남녀 공용이니 사이즈 선택 잘하세요. 여성분들은 보통 medium, small, X small 이렇게 입으시고 남성분들은 그 이상을 입으시면 적당할 것 같네요. 독일 바일린에서 만든 컴포트험프의 원단이 탁월한 보온성과 뛰어난 통기성을 자랑한답니다. 그리고 세탁에도 용이한 충전재를 사용해서 위생적으로 입을 수 있겠어요. 여러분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좋은 정보로 또 만나요.